우리 세종고 학생들은 최선을 다하여 학업에 열중하며 체육대회를 일 등할 것을 맹세합니다.
응? 니네 뭐하냐?
야, 너네 왜 이렇게 늦게 왔냐?
너네 마을버스 타고 왔다면서? 시내버스였어?
달리기. 달리기를 효과적으로 하는 데는 기역, 니은, 기역, 니은 하면서 빨리, 알았죠?
네.
이거 아니에요. 기역, 니은, 기역, 니은, 기역, 니은. 알겠습니까?
네. 얘들아, 잘 봐봐. 내가 봐서 하는데 삼 반 애들 이길 애들 아무도 없어.
삼 반 우리가 이기겠습니다! 자, 어때? 나 좀 멋졌어?
일 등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방법? 있지 그럼.
야, 정신 안 차릴래? 우리 이래가지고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자기야. 나 운동 중이었어.
야, 이 정도면 일 등 각이냐? 모든 준비 끝났어!
오, 존나 멋있어.
우린 할 수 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체육대회 종목 및 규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축구입니다. 축구는 일 학년과 이 학년, 삼 학년 순으로 진행이 됩니다. 일, 이 학년은 각 팀당 아홉 명씩, 삼 학년은 열한 명씩 진행이 됩니다. 일, 이 학년은 각각 반 코트씩 사용하여 삼 학년은 풀코트를 사용하여 경기를 진행하게 됩니다. 시간은 전반전 십오 분, 휴식 십 분, 후반전 십오 분 순으로 진행이 됩니다. 두 번째는 파도타기입니다. 파도타기는 남녀 스물네 명이 함께하는 게임이며 남남, 남녀, 여, 여로 자유롭게 짝을 이루어 달릴 수 있습니다. 남남은 세 번째 반환점, 남녀는 두 번째 반환점, 여, 여는 첫 번째 반환점을 돌면 됩니다. 경기를 하다가 줄에 걸렸을 경우 배열을 가지런하게 한 후 걸린 곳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마지막 주자가 들어오고 나서 첫 번째 주자였던 사람 중 한 명이 반환점을 돌고 와야 합니다. 여학생이 뛰면 첫 번째 반환점을, 남학생이 뛰면 세 번째 반환점을 돌아오게 됩니다. 세 번째는 백 미터, 사백 미터 계주입니다. Crouching 스타트와 스탠딩 스타트 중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백 미터와 사백 미터 모두 남녀 한 명씩 뛰게 됩니다. 네 번째는 이어달리기입니다. Crouching 스타트와 스탠딩 스타트 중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어달리기는 지정된 주로로만 달리는 것이 가능하고 다른 반의 주로를 침범하게 되면 실격패 처리가 됩니다. 심판의 판정에 거칠게 항의하거나 학생회 또는 본부의 지시에 따르지 않고 개인 행동을 한다면 페널티가 부여됩니다. 이상으로 종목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체육대회 되세요.
아, 더워. 날도 더운데 학생회는 체육대회 주의사항도 안 알려주고 뭐 하고 있는 거야?
잠깐! 제가 알려드리러 왔습니다. 체육대회를 재밌게 즐기시려면 여러분의 안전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학생회에서 주의사항 및 꿀팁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몸에 이상이 있으면 즉시 선생님께 알려야 해요. 즐거운 체육대회 날 다 같이 신나 있는데 혼자 아프면 안 되겠죠? 두 번째, 화재의 위험이 될 만한 것들은 가져오시면 안 돼요. 인조잔디 구장에서 진행이 되므로 화재에 특히 유의해야 합니다. 설마 체육대회 당일에 운동장을 날려먹을 건 아니겠죠? 세 번째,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무단 투기는 안 돼요. 여러분, 공설운동장은 우리 모두 다 같이 쓰는 공간입니다. 그런데 쓰레기가 널브러져 있으면 뒤처리는 세종고의 몫이니까 잘 버리세요. 네 번째, 체육대회 도중에 맛있는 거 먹고 싶다고 친구 만나러 간다고 나가는 건 안 돼요. 체육대회 도중에 무단 외출은 삼가해주세요. 다섯 번째, 관중석에 의자를 밟는다거나 계단에서 뛰는 행동은 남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행동이니까 모두 자제해주세요. 자, 여러분, 이러한 사항들을 모두 잘 지켜주신다면 내일 재밌고 즐거운 체육대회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내일 모두 안전하게 체육대회 즐기시길 바랍니다. 잠깐! 여러분, 체육대회 당일날 삼십일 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니까 더위에 약하신 분들은 부채, 선풍기, 양산 등을 꼭 준비해주세요. 물은 학생회에서 준비해준다고 하니까 물은 안 챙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모두 감사합니다.